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구독! 좋아요! 한 번도 안 했어요. 지금 그런 얘기 안 했는데 좀 해주세요. 좋아요. 배고파요. 아저씨 배고파요. 알았죠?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우. 야, 아주 시원한 저거야. 가볼까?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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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야, 물은 생명이요. 야, 물은 생명이요. 물은 생명. 아이고 빨리. 아이고 아이고.
<laughs> 지압이 되네, 발바닥이.
야, 진짜 발바닥 엄청 아프네.
<laughs> 아프지?
와.
지압이 되는 거야, 지압.
오. 야, 사람 먹고 사는 건 왜 이렇게 번잡스러워? 어? 그지? 야, 참.
오늘의 점심.
싱. 사람 먹고 사는 <laughs> 왜 이렇게 힘들어? <laughs>
이것이.
야. 오.
이래. 어우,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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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와, 발 되게 아프지?
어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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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만찬을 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아우. 아우. 야, 천국이네, 천국이야.
1급 스물에서 아주 그냥 신선노름 한번 해볼까?
아우, 좋다.
아, 고생하셨어요. 빈대떡이나 부쳐, 오징어, 메밀전 빈대떡.
오늘의 오징어 빈대떡입니다. 오징어 메밀 빈대떡.
아, 되게 배고파.
맞아. 오.
엄청 배고파. 아, 사람 사는 게 되게 번거로워. 요리해 먹는 거는 사람밖에 없잖아.
그렇죠. 인간이 불을 이용하고 나서부터.
먹을 때마다 아우 이러는데 다른 방법은 없어요?
너무 맛있어. <laughs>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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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오징어 빈대떡. 와우. <laughs> 아이고, 진짜 맛있다.
오각이
음,
글쎄 말이야. 사람이 길들여지는 거야. 응?
음.
부추 먹고 생호박 먹고 밀가루 먹고 이러면 되는데, 와.
<laughs> 오묘한 게 같이 어우러지니까 완전 달라.
나는 빈대떡 먹는 게 최고 좋더라.
음, 음,
아니 이게 오징어,
오징어 넣는 거 좋아하지. 해물,
저거 하고 조개,
조개, 오징어, 뭐 홍합, 골뱅이 이런 거 좋아하시죠?
응?
해산물.
그런 거 먹는 거 제일 좋아.
맛있어. 오징어 근데 꼭 맛있어, 오징어는.
아, 배고파서 그런지 진짜 맛있네.
음,
아유. 아, 막걸리 한 잔 없는 게 아쉽네.
전화해. <laughs> 배달이요.
와.
막걸리 한 잔. <laughs>
응?
아, 발 담그고 먹으니까 진짜 신선이다, 신선.
이런 거는 이게 아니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갖고, 하나 쭉 떼갖고,
음, 무쳐.
그렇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늘, 그냥 와, 이렇게 해갖고,
응. <laughs> 그 닦으질 마. <laughs>
이렇게 해서, 그래갖고,
전병 같네. <laughs>
음, 계속 이렇게 먹어.
볼택이 터진다. 볼택이 터져.
응?
아. 아. <laughs> 다 먹겠다. 나 먹고 싶어. 나 먹고 싶어.
조금스럽게 그런 거보다 훨씬 낫네.
응, 젓갈이 아니야? 응. 음. 음.
예.
오징어 메밀전병이네. 맛있네.
좀 풍만하게 먹는 맛이 나지.
맛있네. 토마토도 하나. 우리가 재배한 거예요. 방울토마토 때 되게 커.
종류가 달라.
살이 탱탱해요.
야, 완전 문어 수준이네, 문어. 오징어가. 다리가 맛있더라.
다리가 몸통보다 더 맛있어, 원래. 나는 이거. 와, 전병이에요, 전병. <laughs>
야, 맛있네. 뭘 봐?
<laughs> 강아지 같네. 이렇게 자기 물속에 비친 자기 모습 보고 망망망 짖다가, 응?
지인분이 밭에서 땄다고 주신 거예요. 근데요, 생긴 건 이렇게 생겼어도 맛있어요. <laughs>
어?
진짜 맛있다.
복숭아 향이 있더구만, 향. 복숭아 그 특유의 향 있잖아.
응. 향도 있고 먹어봐. 진짜 맛있다. 그치?
어우, 향이 좋네.
진짜 맛있어.
사람들 이렇게 향이 있어야 돼.
잡네? 암네? <laughs>
아유. 사람의 인격적인 향 있잖아.
응. 향기로운 사람. 맛있어요. 복숭아가 진짜 맛있어요. 자. 매미 울고.
해가 나. 다시 해가 나네.
여기는 근데 파란색 때문에 괜찮은데?
우! 자연인 아줌마, 우! 우! 부러우신가요? 빨리 오세요.
<laughs>
빨리 오셔갖고 저 푸른 천 위에 한번 할까?
맛있다.
글쎄. 이래서 오징어 메밀 빈대떡을 한번 맛있게 비벼갖고 해서 요리를 한번 빈대떡을 만들어 봤습니다. 맛이 아주 좋네요. 오징어 향이 그 숙성이 된 그 깊은 맛이 나네. 향이 되게 진해. 빈대떡 하기에는 이 오징어가 좋다야. 아주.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네.
구독! 좋아요! 한 번도 안 했어요. 지금 그런 얘기 안 했는데 지금 해주세요. 좋아요. 배고파요. 아저씨 배고파요. 알았죠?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